안녕하세요. 낚시꾼수산입니다. 오늘 9월 3일 수요일 경매 전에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꽃게는 계속 나오고 있죠. 요 정도가 이제 중대 사이즈, 요거 한 300g 정도 되겠네요. 근데 꽃게 가격이 이미 이제 올라버려서 사실 꽃게를 계속 이제 하질 못합니다. 그리고 이건 뭐 암놈이네. 지금은 이제 암놈 시즌이 아닙니다. 이제 숙게 시즌인데 이렇게 묵은 게들, 암놈 중에도 이렇게 묵은 녀석들이 가끔 있어요. 묵었다는 말은, 자, 설명드릴게요. 자, 요런 녀석들은 이제 이제 태어나갖고 좀 큰 거고요. 좀 묵은 녀석들은 아까 어디 갔어? 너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묵은 녀석들 좀 찾기가 힘들죠. 아까 여기 있다. 이렇게 시까맣죠. 이런 녀석들은 해가 지난 겁니다. 요거 알도 차 있는 것 같아요. 얘네는. 이런 녀석들이 있습니다. 그죠? 까맣게 꽃게가 까맣게 뒤에가 좀 있는 건 생선으로 따지면 생선 피입니다. 피. 꽃게 피예요. 꽃게 피가 바깥으로 이제 상처가 생겨서 바깥으로 이제 거기에 이제 묻어서 그거 까맣게 된 겁니다. 그 더러운 게 아닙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건 노란 가오리네요. 그리고 돌돔, 농어. 오, 저게 뭐야? 어제 내가 저 어마어마한 걸 지금 봤는데, 오, 이게 뭐야? 와우. 와, 대박이네. 와, 이놈 살쪘네. 와, 한 3kg 나오겠다. 와, 간만에 멋있는 거 보이네요. 붉바리입니다. 완전 최성어급입니다. 와, 꼬리도 길고, 와, 오랜만에 욕심이 나는 녀석이 한번 보이네요. 와우. 아, 네. 돌돔은 산란을 한 지 얼마 안 됐죠. 이제 여름에 산란을 하고 이제 살이 빠져서 아직 멀었습니다. 한 10월 한 중순 정도는 돼야 이제 살이 좀 올라옵니다. 항상 생선들은 산란 전후를 조금 피하고요. 그 다음에 살이 차오르는 녀석들은, 그러니까 산란을 하는 녀석들이 아니라 살이 차오르는 녀석들을 먹어야 됩니다. 여기 이쁜 강담돔이 있네요. 아, 이 녀석들은 큰 게 안 보여요. 한 1kg만 돼도. 오케이, 이 녀석도 똑같습니다. 돌돔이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산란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말라 있습니다.
이쪽은 이제 저쪽에서 꽃게를 내리는 거라 별 다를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또 이게 뭐야? 벵에돔인데, 아마 벵에돔이 이렇게 뭐 자잘한 게 많이 나오네요. 와, 아이, 한 500다발 정도 되겠네요. 오, 이 녀석은 너는 좀 제법 크다, 야. 큰 녀석들이 없어요. 어떤 잔 녀석들만 있어갖고 좀 크면 좀 맛있고 좋은데 큰 녀석들이 없어서. 그리고 곰쟁이, 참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통발입니다. 확실히 사이즈가 확 줄어들죠. 예. 통발 사이즈들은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쁜 볼락 보여드릴게요. 참 저는 볼락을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쁘죠? 볼락도 한 세 종류 있습니다. 네. 이쪽은 갯장어 이제 마지막 시즌이죠. 마지막 물때죠. 이번 주 오늘이 마지막 물때일 것 같은데 조금 나온 것 같습니다. 어제 다 채워놔서. 네. 여기도 용치놀래기입니다. 용치놀래기 조금 저렴한 생선이고, 저는 제가 회를 떴을 때 참 뭐 맛이 별로라고 보는데 가성비 자꾸 횟감으로 얘기하는데 사실 좀 저런 거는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저는 손을 안 대는 스타일입니다. 그냥 잡어입니다. 잡어. 어느 정도 좀 컨셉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드시는 스타일도 저는 이제 뭐 판매 스타일도 그렇고 제 스타일도 그렇고 좋은 거를 하나를 좀 제대로 먹자 약간 이런 성향이라 좀 안 좋은 것들 많이 안 좋아합니다. 네. 박리다매 식도 저렴이 이제 뭐 수산물을 저렴이 구매해서 저렴이 사는 것도 좋지만 그 저렴이라는 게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. 네. 아무거나 막 갖다가 싸다고 손님분들 드리면 손님분들 분명히 다 아십니다. 누구나 다 알아요. 네. 그래서 좀 가치가 있는 수산물들을 저도 이제 가끔 저렴한 것들을 갖다가 손님분들도 보내드리고 하는데, 그것보다 좀 제대로 된 수산물들을 좀 손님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요. 와, 꽃게 오늘이 꽃게 제일 많이 나온 것 같네. 와, 꽃게 많이 나오네요. 오, 진짜. 야, 다 꽃게네, 다 꽃게. 오늘은 꽃게 가격이 좀 내려가겠네요. 어제까지 좀 높았는데 조금 내려갈 듯 합니다. 가을 쑥꽃게 이제 제대로 된 철이네요. 여기까지 보고 여기 있네요. 여기 묵은 게 아까 설명을 드리는 게 딱 여기 두 개가 있네요. 요 녀석 요런 색깔이 이제 묵은 게고요. 요런 색깔이 이제 햇꽃게, 이제 태어난 거 이제 1년, 요거는 한 2, 3년 된 꽃게들입니다. 요렇게 묵어요. 그리고 아까 얘기한 까만 거 요렇게 피입니다. 피. 요런 게 꽃게 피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아, 꽃게들도 묵었네. 삼치. 아, 삼치도 매일매일 이렇게 많이 잘 잡으시네. 그래도 이제 구이용, 조림, 스테이크용 삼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런 식으로 이제 잡아 오셔서 이제 이렇게 위판을 하시는 겁니다. 요분은 뭐지? 이강망인가? 이강망인 것 같네요. 저 감생이 같은데. 아, 잡어가 섞였구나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분이 이제 아까 삼치 잡아오신 분이죠. 이렇게 냉장고 같은 거 얼음을 가득 담아 놓고 삼치는 올라오자마자 죽으니까요. 이렇게 넣어놓고 어제 잡고 오늘 이제 새벽에 이제 위판을 하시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삼치는 올라오자마자 바로 죽어요. 그래서 선도를 위해서 이제 얼음에 딱 묻고 오늘 계속 이제 하시는 거죠. 대나무 두 개 보이시죠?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조업하시는 겁니다. 요분은 이강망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저기도 배가 또 들어오시네요. 네. 조금 꽃게가 많이 나오고 활기가 좀 차는 것 같습니다. 경매장이. 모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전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.